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어제 낮에 구독자분들이 카톡으로 이브이나인의 가격대가 공개되었어요 하고 파일을 보내주셨는데요. 좀 지켜봤더니 동시다발적으로 관련 커뮤니티에 퍼졌습니다. 보내주신 분이 영업 담당자라고 하는데 대리점 쪽으로 내려온 기아의 공식 지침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보를 제공하는 입장에서 진위를 좀 따져봤는데 아마 이 가격대가 맞는 것 같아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내용을 잠깐 볼게요. 기본 트림인 에어의 경우 이더블유디는 후륜 모터가 장착된 차량입니다. 칠천삼백팔십오만 원이고요. 주력인 고급 트림인 어스 트림에 사륜을 넣는 경우 팔천이백육십오만 원입니다. 상기 가격에는 개소세 오 퍼센트를 적용했다고 하는데 실제 구매하시는 분들은 삼 점 오 퍼센트라서 좀 더 저렴해지겠죠. 여기에 정부 보조금에 해당되는 국고보조금과 지자체 보조금을 고려했을 때 육천구백만 원에서 칠천팔백만 원에 구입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재밌는 문구를 볼 수 있는데 디자인과 첨단 기술, 에이이알 오백일 킬로미터 주행거리죠. 결론적으로 아주 경쟁있게 출시가 되었다고 하는데 경쟁 차량이 좀 아쉬워요. 벤츠 이큐에스, 이건 최상의 전기차인데 가격이 일억 오천에서 일억 팔천 정도가 되고요. 크기 면에선 당연히 비슷하고요. 주행거리는 사백사십칠 킬로미터입니다. 그리고 테슬라 전기차의 최상의 차량인 모델 X와 비교하고 있는데 모델 X의 경우 가격이 일억 사천만 원이죠. 주행거리는 사백칠십팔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이브이나인과 크기가 비슷하고 가격대는 훨씬 비싼 점을 강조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물론 대중들이 이러한 차량에 대해서는 누구나 쉽게 인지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비교한 것 같은데 과연 경쟁 차량인지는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개된 가격은 개소세 오 퍼센트 기준의 가격입니다. 중간 트림이라고 할 수 있는 이브이나인 에어 이더블유 차량의 가격은 칠천삼백팔십오만 원입니다. 전륜의 모터가 포함된 에어 사륜 차량은 칠천칠백오십오만 원입니다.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옵션은 사륜을 선택하는 경우 삼백칠십만 원이 추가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 트림을 알 수 있는데요. 먼저 출시된 이브이식스에서는 기본 트림에 해당되는 라이트 트림이 있었죠. 하지만 플래그십 차량인 이브이나인의 경우 라이트 트림은 존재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고급 트림은 어스인데요. 어스 이륜의 경우 칠천팔백구십오만 원이고요. 어스의 전륜 모터가 추가된 사륜 차량의 경우 팔천이백육십오만 원입니다. 트림별 가격을 알려드렸는데 라이트가 사라진 점은 즉 중급 트림부터 시작한다는 것으로 모든 트림이 보조금 오십 퍼센트 구간을 맞춘 것 같고요. 그럼 가격을 좀 분석해 볼게요. 중간 트림과 고급 트림의 차이는 무려 오백십만 원입니다. 그런데 이브이식스에서는 오백만 원이었는데요.
약 십만 원 정도의 차이를 두고 있네요. trim별 세부 항목까지는 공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 공개된 가격만 보시고 판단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습니다. 이브이식스의 경우 중간 trim인 에어 trim을 선택하게 되면 운전자 보조 기능으로 전방 충돌 보조, 차로 이탈 방지, high beam, smart cruise control 등 최신 차량에서 필요한 웬만한 기능들이 다 들어가 있죠. 고급 trim 어스 trim을 선택하는 경우에는 안전사양들이 좀 더 추가돼서요. 회피 조향 보조가 되는 전방 충돌 방지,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안전 하차 보조와 같은 기능들이 추가로 들어갔습니다. 또한 에어에서는 인조 가죽이 제공되었고요. 어스에서는 나파 가죽이 제공됐고 추가로 실내 ambient가 들어가죠. 따라서 감성적인 부분에 차이를 두고 있고요. ev6 에어에서는 운전석만 전동 시트가 제공되었고요. 어스에서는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의 전동 시트가 제공됩니다. 그래서 어스가 고급 사양이었고요. 이보다 디자인에 차별화된 모델이 바로 지티엘, 지티엘라인이죠. 많은 분들이 먼저 출시된 이브이식스와의 가격 차이를 궁금해 하시는데요. 이것부터 볼게요. EV9 에어 이륜 차량은 칠천삼백팔십오만 원이고요. ev6 에어 이륜은 오천오백이십구만 원입니다. 참고로 이브이나인은 개소세 오 퍼센트 기준이고요. 이브이식스의 경우 개소세 삼 점 오라서 가격 차이가 있다는 점을 참고하고 보세요. EV9 에어 사륜 차량은 칠천칠백오십오만 원이죠. ev6 에어 사륜 차량은 오천칠백육십사만 원입니다. 그럼 고급 trim을 비교해 볼게요. EV9 어스 이륜의 경우 칠천팔백구십오만 원이고 ev6 어스 이륜의 경우 오천구백삼십오만 원으로 두 차량의 가격 차이는 천구백육십만 원입니다. 마지막으로 EV9 어스 사륜 차량은 팔천이백육십오만 원이죠. ev6 어스 사륜 차량의 경우 육천백육십구만 원입니다. 이브이나인은 개소세 오 퍼센트라고 알려드렸고요. 이브이식스는 개소세 삼 점 오라서 실질적인 가격 차이는 EV9 쪽에서 약 한 백만 원 정도 내려갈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trim별 가격 차이는 천칠백오십육만 원에서 천구백구십만 원 정도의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가격과 함께 또 한 가지 참고하실 점은 이브이식스는 standard와 long range 두 가지가 있어요. Long range 배터리 용량은 칠십칠 점 사 킬로와트시로 standard 오십팔 킬로와트시와는 차이가 있습니다. 반면 이브이나인은 구십구 점 팔 킬로와트시로 거의 백 킬로와트시로 본다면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의 배터리 용량이 늘어난 것이라서 전기차에서 가격 차이가 결국 배터리라서 이 부분을 참고해야 됩니다. 또한 크기를 포함해서 이 열까지 제공되는 이브이식스와 삼 열이 제공되는 이브이나인은 성격이 전혀 다른 차량이죠. 이런 점을 모두 고려했을 때 이브이식스보다 약 천칠백오십육만 원에서 천구백구십육만 원의 차이가 합리적이냐, 그리고 이게 내 상황에 맞냐, 이런 부분들을 꼼꼼히 따져보셔야겠죠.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세부적인 기본 품목에 대해서는 오월 삼일이 되어야 오픈이 됩니다. 만약 이브이식스보다 동일 트림 대비 더 많은 품목이 기본으로 적용된다면 가격 차이는 체감적으로 좀 더 줄어들 것 같고요. 반대로 기본 품목이 줄어든다면 좀 더 가격이 인상된 것 같다는 느낌을 받겠죠. 또한 옵션 가격도 현재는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단 한 가지 알 수 있는 점이라면 이브이나인에서 사륜을 추가하는 경우 삼백칠십만 원이 추가되었고요. 이브이식스에서 사륜을 추가하는 경우 약 이백오십만 원이 추가되기 때문에 가격 차이는 예상보다 크죠. 다만 이브이나인의 경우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지형에 최적화된 터레인 모드나 또는 견인 등의 tow 모드 등도 추가로 적용되겠죠. 기능에도 차이가 있고요. 또 차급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옵션 가격도 조금씩 더 인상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에 이브이나인은 구독 서비스를 시작하는 것으로 알려졌죠. 따라서 여러분이 이브이나인 구입을 고려하고 계신다면 현재 공개된 가격은 그냥 순수 차량 가격 정도로 참고하시고요. 오월 삼일에 사전계약이 시작될 때는 당연히 기본 편의사항 외에 내가 선택할 옵션들 그리고 개소세 삼 점 오를 감안한 가격이 실질적인 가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이브이식스와 다른 점이 있는데요. 고급 차량일수록 그리고 에스유브이일수록 이륜의 선택보다는 사륜의 선택이 월등한데요. 이브이나인 에어 사륜이 칠천칠백오십오만 원이죠. 여기에 옵션 등을 최소한 추가하면 팔천 정도는 줘야 될 것 같고요. 어스 사륜의 경우 팔천이백육십오만 원인데 여기에 옵션을 포함하게 된다면 거의 팔천오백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라면 내연기관으로 보면 제네시스 지브이팔십과 딱 겹치는 가격대가 되었네요. 이제 남은 것은 과연 오월 삼일에 공개가 될 기본 품목들과 옵션 가격이 되겠죠. 오월 삼일에 세부 사항이 공개가 된다면 제가 한 번 더 비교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격려해 주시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서 다음 영상도 자동으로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 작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서 정확한 신차 정보를 빠르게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